예, 안녕하십니까, 이원발입니다. 아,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아이고. <laughs> 자, 오늘은 제가 역시 북한산을 왔습니다. 아, 뭐 북한산은 어, 영상을 안 올려서 그렇지 제가 틈틈이 이제 왔었고요. 어, 오늘 여러분께 예, 영상으로 안내할 길은 의상능선 길입니다. 아, 의상능선 팔 봉을 다 안내해 드리는 건 아니고요. 어, 의상봉을 찍고 어, 용출봉, 용혈봉으로 해서 어, 증취봉까지 찍고 어, 부왕동암문에서 어, 내려갈 겁니다. 어, 포인트가 어, 부왕동암문의 그 부왕사지 앞에 그 봄의 전령사 노루귀꽃이 피었는지를 확인하러 <laughs> 가는 겁니다. 어, 기대가 됩니다. 아직 조금 이르기도 할 것 같은 생각도 들지만, 아, 요 시기에 피거든요. 예, 그래서 어, 궁금해 가지고 <laughs> 어, 운이 좋아서 노루귀꽃까지 좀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 이제 이걸 시작으로 아, 아주 에너지 넘치는 또 영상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의상봉을 출발해 보겠는데요. 여기는 이제 산성 입구에서 음, 한 백오십 미터, 아, 이백 미터, 아, 이런 정도 올라오면, 아, 이렇게 들머리가 여기 있습니다. 뭐 의상봉 올라가는 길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어, 백화사 입구 쪽에서 올라가는 길도 있고요. 아, 이렇게 해서, 어, 좌측으로 쭉 임도길 올라가면 백운대 가는 길이 나오죠. 어, 네, 이렇게 해서 우측으로 가면 의상봉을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예, 열리 올라가 볼 겁니다. 자, 여기 갈림길이 나왔는데요. 아, 열리 내려가면 백화사 입구 한 일 킬로미터만 내려가면 됩니다. 예. 이제 여기서 의상봉이 칠백 미터 올라가면 되는데, 아, 이제 경사도가 심한 바위길이죠.
자, 이렇게 철심이 박혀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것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예, 지금 의상봉 올라가는 길을 비롯해서 의상능선 가는 길을 어, 뭐 계단을 놓는다든지 이런 철심을 놓는다든지 이래가지고 아주 편하게 갈 수 있게 해놨습니다. 어, 예전 의상능선길하고는 좀 다릅니다. 예전에는 초보들은 어, 정말 올라가기 힘들 정도로 어, 이렇게 잡고 가는 곳이 없었는데, 이제는 뭐 누구나 올 수 있게끔 계단도 나 있고 이렇게 철심도 박혀 있고 어, 이렇게 좀 정비를 해놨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제 의상능선 두려워하지 마시고 누구나 초보자들도 올 수 있습니다. 예. 아이고, 아, 이렇게 올라와서 아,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난코스 지역인데요. 아, 이 계단을 이렇게 놨어요. 아, 그래가지고 뭐 누구나 쉽게 안전하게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가면 이제 아주 아슬아슬했던 곳이 있는데 여기도 계단이 나서 올라가기가 아주 쉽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리지로 해서 쭉 올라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편안한 길로 가보겠습니다. 저기 뾰족하게 보이는 게 쌍토끼바위입니다. 예, 이 바위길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좌측으로 올라가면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여기가 쌍토끼바위입니다. 예, 쌍토끼바위에 다 왔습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예, 여기도 원래 철심이 없었던 곳입니다. 근데 이렇게 새로 놨어요. 자, 이게 의상봉 올라가는 대슬랩이죠. 저는 항상 이 슬랩을 이용해서 올라갔었는데 여기에 계단이 나 있습니다. 우측에. 예, 오늘은 아, 처음으로 <laughs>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봉우리가 용출봉입니다. 예, 여기 이제 밑에서 본 대슬랩입니다. 예, 항상 이쪽으로 올라왔었죠. 아, 아하, 아하, 아이고. 여기가 가사당암문입니다. 자, 이제 또 다른 난코스가 왔습니다. 어, 여기도 이건 이 철심은 꽤 오래됐는데, 어, 여기도 사실 계단이 놓으면 좋은데 계단이 놓으면 나무가 다치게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 안 했는지 여기는 계단을 안 놨습니다. 예. 여기 조금 용출봉 올라가는 게, 어, 난이도가 조금 있습니다. 그렇지만 잡을 데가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용혈봉 올라서는 곳인데요. 이게 계단이 나 있습니다. 이게 새로 놓은 계단입니다. 하, 자, 여기가 이제 증취봉 올라서는 곳인데요. 여기도 계단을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자, 증취봉에 도착했습니다.
어우, 야, 여기 아무도 없네요. 여기가 밥 먹기 좋은 곳이거든요. 아하, 볼까요? 저쪽에 나월, 라한, 아, 찌리롱 있고요. 여기서 쉬었다가 이제 바로 저 밑에 부왕동 암문으로 해서 부왕사지, 저기 보이네요. 부왕사지. 예, 저 밑에 노루귀꽃이 피었나를 보고 산성 입구로 다시 원점 얘기하겠습니다. 아하, 여기가 증취봉에서 이제 부왕동암문 쪽으로 내려서는 곳 마지막 그, 어, 철줄인데요. 어, 사실 계단을, 어, 여기가 필요한 곳입니다. 여기에 계단이 좀 필요한 곳인데 아직 여기는 놓질 않았습니다. 뭐 곧 놓겠죠. 예. 여기가 성낭지 동굴입니다. 자, 이제 여기가 부왕동 암문입니다. 부왕동 암문. 저쪽으로 쭉 가면 넘어가면 이제 삼천리골 나오죠. 예. 이제 여기서 오백 미터만 내려가면 부왕사지입니다. 그 앞에서 노루귀꽃이 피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유명한 이게 부왕동 암문 당단풍숲입니다. 예, 당단풍 나무들이 전부 당단풍 나무. 예, 부왕사지 앞에 왔습니다. 자, 이게 노루귀꽃이 과연 올라왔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 요 나무 밑에 쪽에 조금 나는 곳인데 지금 안 보입니다. 아직 안 올라왔어요. 예. 저쪽도 좀 지금 올라왔으면 여기도 몇 개 보이는 곳인데 안 올라왔고요. 네, 아직 이른 모양입니다. 아마 다음 주, 어, 다음 주 정도 올라올 것 같아요. 지금 조금 일르게 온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laughs> 어우, 얼음이 이게 이제 곧 녹겠죠. 네. 네, 여기서 한 사백 미터 올라가면 이제 중흥사가 있고요. 네. 이렇게 산성 입구 쪽으로 내려갑니다. 예, 오랜만에 아, 북한산 영상을 오늘 카메라로 <laughs> 영상에 담았습니다. 아, 우리 북한산의 백미라고 할 수 있죠. 의상능선을 뭐 전부는 아니지만 아, 절반, 예, 어, 증취봉까지 영상에 좀 보여드렸고요. 예. 어, 잠시 에, 영상 업로드를 좀 쉬긴 했습니다만 앞으로 계속 꾸준하게 영상을 어, 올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라이브도 사실 지금 일시적으로 좀 정지하고 있는데요. 어, 뭐 다음 주, 다다음 주 정도 어, 해서 어, 라이브도 다시 아, 이렇게 좀 재개를 하겠습니다. 아, 변함없이 아, 이원발TV 아, 계속 아, 사랑해 주시고 지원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제가 어쩌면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또 어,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